Inefficient란 표현이 나왔는데 여러분, sufficient는 충분한이고 efficient는 효율적인이란 단어예요. 그래서 비슷하게 생긴 단어들 헷갈리지 않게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inefficient라고 했으니까 비효율적인이란 뜻이거든요. 비효율적인 선생님들은요, overlook, 간과하다라는 뜻입니다. ignore 아니면 이제 neglect란 표현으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를 간과하냐면 잠재적인 힘을 간과합니다. 뭐에? Opening minutes of class, 수업의 시작 몇 분에 이 잠재적인 힘을 간과합니다. 흔히 often, 빈도부사가 이제 앞으로 나가는 애들이 세 마리가 있죠. Often, usually, never 이런 표현들. 만약에 학생들이 만약 학생들이 are quiet enough, 충분히 조용하다면, enough는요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땐 뒤에서 수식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quiet를 enough가 뒤에서 꾸며주고요. 자, 학생들이 충분히 조용하고 if there are many pressing demands, 많은 압박적인 긴급한 요구들이 있다면, 조건이죠. 있다고 치면 선생님의 시간에 대한 at that moment, 당시에, 그러면 more than ten minutes, 십 분 이상이 can disappear, 사라질 수 있습니다. Before class starts, 수업이 시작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여기서 애들이 충분히 조용하고 선생님의 시간에 대한 긴급한 요구들이 있다라는 건 뭐냐면, 선생님 저 이것 좀 봐주세요, 아니면 뭐 선생님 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게 아니라 학생들이 조용한데 선생님이 해야 될 게 많은 거야, 개인적으로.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애들은 수업 전에 시끌벅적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애들이 조용하고 충분히 통제 가능한 상황인데 선생님이 바빠. 뭐 교무주임 선생님이 뭐를 시켰다라던가 아니면 선생님이 내일 체육대회 행사 때문에 뭐가 있다라던가 뭐 요런 것들이 있을 때 선생님이 그 순간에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십 분 이상이 수업하기도 전에 날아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십오 분 수업이다. 그러면 선생님이 삼십오 분이나 뭐 삼십 분밖에 수업을 못 하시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 It's no wonder. 이건 당연하다라는 뜻이에요. 놀랍지가 않다. 뭐가? 학생들이 are late for class. 수업에 늦는 건 놀랍지가 않다. 왜? They have little. 이거는 준부정어거든요. 거의 없다란 뜻이에요. 거의 없다 이유가 뭐 할? To be on time. 제 시간에 있다. 제 시간에 있을 이유가 거의 없어요. to부정사 형용사로 보시고요. 당신은 이제 당신이 누구예요? 학생인가요? 아니죠. 선생님이죠. You can use the first ten minutes. 자, 처음에 십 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o get your class off to a great start. 훌륭한 출발을 너의 학급이 하게 할 수 있다. 처음 십 분 정도면. 아니면 너는 선택할 수 있다. 낭비하는 것을, 이 시간을, 이 처음에 십 분 얘기하는 거죠. 처음 십 분.
그냥 뭐 그냥 막 보내던지 그럴 수도 있겠지. The first minutes, 첫 몇 분들이, 처음에 분들이 set, 복수니까요. Set the tone, 톤은 분위기예요. The mood. For the rest of the class, 나머지, 수업의 나머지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If you are prepared, 만약에 당신이 선생님으로 준비되어 있다면 수업에 대해서, 그리고 have taught, 가르쳐 왔다면 너의 학생들에게 an opening routine, 시작하는 루틴을 학습시켜 왔다면, 이제 처음에 해야 되는 거를 애들한테 이제 뭘 하게끔 이렇게 정해놨겠죠. 뭐 수업 전에 단어를 외우도록, 십 분 뒤에 테스트 보자 이런 식으로 가르쳤다면 they, 그 학생들입니다. 이제 your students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Can use this, 이 짧은 시간을 to make, 만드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그리고 감정적인 transition, 변환점들로 만들 수 있습니다. From the last class or subject. The last니까 마지막 수업이죠. 즉 지난 마지막 수업이나 과목에로부터의 이 전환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정신적, 감정적. 그리고 prepare, they can prepare, they can prepare로 보셔야 됩니다. They can use, use 일 번 they can prepare, 그들은 준비할 수 있습니다. To focus on, focus on, 집중하는 것에 준비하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학습하는 것에, 새로운 자료를 학습하는 데에 집중하는 데 준비하는 것을 이 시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짧게 얘기하자면 you should, 당신은 설정해야만 합니다. 시작 루틴을 to develop, 뭐 하기 위해서, 전개하기 위해서, 너의 학급을 효과적인 시작으로 개발하기 위해서 시작 루틴을 설정해야 한다. 이렇게 내용이 정리됩니다.